네, 안녕하세요. 추억 속 보름달입니다. 이번에 제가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게 될 게임은 두덕리 모바일이라는 게임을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게 될 건데요. 네, 그러면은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 이거는 좀 치우고, 네, 지금 또 로딩 중이네요. 네, 이게 그 다음에 아무튼 그렇습니다. <laughs> 네, 여기서 로딩 중이고요. 네, 그러면은 네, 로딩이 좀 길긴 하네요. 네, 이게 지금 뭐 하나 다운받고 있어가지고, 네, 아마 그것 때문에 좀 긴 것 같습니다. 네, 들어왔네요. 그러면은, 네, 바로 한번, 네, 게임 소개 <laughs> 영상이니까, 맞다. 옵션 창 한번 봐야 되는데, 네, 옵션 창을 보긴 봐야 되는데, 이게 좀, 네, 옵션 창을 좀 보려면 좀 귀찮은 데 있어가지고, 네, 그건 좀 나중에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 네, 그러면 일단 게임 소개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게임이 되게 좀, 네, 어떻게 보면 좀 복잡하고 되게 현실적으로 돼 있어요. 네, 일단 아무튼, 네, 지금, 제가 심어놓은 거 한번 수확이나 먼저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고구마를 수확을 하고 있는 중이고, 그 다음, 그냥 기본적인 아이콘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까요? 네, 지금 뭐 이거 하는 동안 할 거 없으니까, 네. 그러면은, 네, 일단 이거 같은 경우는, 나중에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기본적인 인벤토리 창입니다. 네, 기본적인 인벤토리 창으로 들어가 보면, 이렇게 뭐 다양한 물품들, 그 다음에 장비, 장신구, 네, 기타 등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뭐 애완동물이나 뭐 레알 쿠폰 이런 걸 볼 수 있고, 네, 그 다음에 이거 상점 페이지로 들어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뭐 밑거름이나 아니면 덧거름, 그 다음에 다양한 씨앗, 그리고 모종, 네, 다 장비, 네, 옷이나 장비, 그리고 조경, 펫, 그 다음에 농장 확장 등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이거 망치 모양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지금 밭을 만들 수 있고, 그 다음 네, 다양한 건설 시설 아니면 강화기 아니면 분해기 이런 거 만들 수 있고, 네, 그 다음 비닐하우스, 온실 아니면 대형 온실, 그리고 다양한 펫들이 쓸 수 있는, 네, 이런 거나 아니면 수호신당 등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생각난 건데, 예, 뭐, 네, 그 다음 수호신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해가지고 다양한 효과를 받고 있고 이런 걸 볼 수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예. 네, 이건 그냥 그렇고요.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좀 돈이 많아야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네, 아무튼 이런 게 있고, 그리고, 또 설명드릴 게 있나? 네. 따로 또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릴게.
네. 오케이, 네, 그냥 뭐 하던 거 마저 합시다. 자, 그 다음 이쪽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농사수첩이나 주민수첩 등이 있는데요. 네, 이거 농사수첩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그 작물에 대한 숙련도를 볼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네, 알로에, 백년초, 뭐 토끼풀, 배추 등, 네, 달인, 그 다음에 뭐 전문가, 숙련가, 초보 이렇게 나누어져 있죠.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뭐, 네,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게 또, 네, 이게 게임에서 가장 좀 독특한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을 만한 게, 네, 단순한 숙련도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네, 이게 그 작물을 신이 되면, 네, 레알 쿠폰을 그 달인 상태에서 레알 쿠폰을 얻거나 아니면은 레알 쿠폰 조건, 어우, 네, 발음이 꼬이네요. 아, 예. 자, 레알 쿠폰 조각 99개를 얻게 되면, 네, 이렇게 해가지고 뭐, 네, 99개를 얻게 되면 레알 쿠폰으로 전환이 되게 되는데, 이렇게 얻은 레알 쿠폰을 통해서 이렇게 실제 작물과도 교환을 할 수 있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물론 작물을 교환하기 위해서는, 네, 운과 노가다가 따라줘야 되겠지만요. 자, 일단 이거, 네, 거름도 좀 줘야 되니까, 네, 이거 좀 한 번 더 해줄게요. 자, 다음 이 게임이 되게 좀, 네, 디테일하게 만들어져 있는 농사 게임인 게, 아, 예. 자, 이렇게 보시면, 네, 무려, 네, 아우, 네, 작물을 기온부터 해서, 작물을 기온, 양분, 그 다음에, 그리고 이게 뭐, 네, 그 다음 습도 등등, 아우, 다양한 것들을 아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네, 작물이 자라는 시간이 나오고 있고, 타임리프 같이 이렇게 뭐 할 수 있는 것도 있고요. 네, 이렇게 뭐, 네, 작물 성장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기능, 그 다음에 뭐 갈아엎는다, 네, 온도, 이게 온도를 높이고 내릴 수 있는 핫팩이나 이런 게 있어서 이런 걸 넣을 수 있고, 그 다음 이쪽에 있는 게 이거 생육 수치인데, 이게 생육 수치가 높을수록 당연히 더 높은 등급의 작물이 나오게 됩니다. 이걸 높여주는 그거 뭐라고 해야 돼, 이거? 생육 개선제. 네, 그거 하나. 그 다음에 이게 또, 네, 그 다음, 네, 비가 오고 있네요. 자, 다음 일단 이쪽으로 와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이거 물 관리에서 습도를 다시, 네, 비가 안 왔을 때 물을 줄 수 있는, 네, 물 뿌리개 이런 게 있고요. 자, 이런 게 있고, 네, 그 다음 여기로 들어가게 되면 지금 제가 수확을 해놓은 작물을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렇게 해가지고, 네, 그리고 또 이 게임이 또, 예, 정말 사실적인 게, 네, 이렇게 또, 예, 네, 이 게임이 정말 사실적인 게 이런 식으로 해서, 네, 자, 이렇게 해서 그거, 네, 그 작물의 가격이 있는데 이게 시세가 있어가지고 유저들이 많이 파는 작물은 가격이 떨어지고 유저들이 안 팔게 되면 또 시세가 올라가는 등, 네, 상당히 좀 디테일한 시장 구성을 해놨습니다. 네, 물론 기준이 <laughs> 안 나와가지고 그런 게 좀, 네, 있긴 하지만요.
자, 네, 지금 또 한 번 더 거름을 주고, 다음, 이것도 한번 설명을 해드려야 되겠네요. 자, 이걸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프로필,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 제가 지금 신이 됐거나 달인이 된 작물들이 이렇게 작물 등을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게 되고요. 그 다음 페이스북 쪽으로 연결되는 거, 그 다음 네이버 아이디로 돼 있는 거, 그 다음 제 레벨, 그리고 닉네임, 그 다음 경험치, 체력, 기술 등이 있고, 그리고 또 품앗이, 네, 내가 받은 품앗이, 내가 해준 품앗이 이런 게 있고, 아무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레벨업 했을 때 효과 등을 설정을 할 수 있는데요. 네, 이렇게 기술이나 체력 위주로, 네, 체력 위주로 갈지 아니면 기술 위주로 갈지, 그 다음 체력이랑 기술을, 네, 둘 다 올릴지를 설정을 할 수 있고, 네, 체력 같은 경우는, 네, 작물을 수확했을 때, 네, 그, 네, 수확했을 때 그 나오는 작물을 숫자를 조정을 하고요. 네, 그다음 기술 같은 경우는, 네, 품앗이를 지금 바뀌었나? 네, 예전에는 그 품앗이를, 네, 해줄 때 그, 네, 이웃한테 아무튼, 네, 이웃을 그거 제조하는 게 늘어나는 거 이런 거였고, 그 다음에, 네, 작물 생육 수치가 더 빨리 올라가고 이거였는데, 네, 지금은 또 바뀌었는지 모르겠네요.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나는 그냥 농사를 좀 더 쉽게 짓고 싶고, 그 다음 체력에 좀 구애를 많이 안 받고 싶다 하시면 체력을, 그리고 나는 좀 그 생육 수치를 높이고 싶고, 그 다음에 제조시설에서 생산하는 그 아이템을 생산 시간을 낮추거나 아니면 이렇게 하고 싶다 하시면, 네, 기술을 올리게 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자, 아무튼 그리고 또 이게 게임의 특징 중 한 가지가, 네, 이게 또 제가 이거 보고 이 게임에 또 들어오게 됐는데, 네, 게임 내에서 나오는 대다수 아이템을 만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물론 되게 좀 좋은 아이템 이런 거는 만들 수 없, 네, 물론 이거 핫팩이나 이런 거 만들 수 없게 돼 있지만, 네, 만들 수 없고, 그 다음에 또 만들 수 없는 게, 네, 코카콜라나 이렇게 네, 좋은 회복제들은 만들 수 없게 돼 있지만, 기본적으로 농사에 필요한, 네, 모종을 만드는 데 필요한 상토, 그 다음에 체력 회복제, <clears throat> 네, 그리고 행동력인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네, 체력 회복제 등 같은 경우는, 네, 간단하게 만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네. 자, 다음 이제 거름도 못 줄 것 같으니까 물 한번 뜰게요. 자, 그 다음 지금 모종이 좀 필요할 건데, 내년에 고구마, 네, 일단 백년초를 한번 만들어 놓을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30개 한 다음에, 자, 네, 백년초를 한번 만들어 줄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네, 하나 만들어 주고요. 네, 그 다음에 이거, 네. 자, 그 다음 이렇게 해서, 네, 그 다음 상토도 하나 만들어 줄게요. 이거 모종 만드는데 필요한 거. <clears throat> 네, 이게 기본적으로 이게, 네, 씨앗으로 뿌릴 수도 있지만, 네, 이게, <clears throat> 네, 하는 거를, 네, 씨앗으로 뿌릴 수도 있지만 모종으로 만들어줘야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조금 더, 네, 훨씬 씨앗으로 뿌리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수확량, 그 다음에 또, 네, 생육적으로도 편하고, 그 다음 재배 시간도 단축되는 등 이득을 많이 볼 수 있어서, 네, 따로 상토를 만드는 번거로움이 있더라도, 네, 저렇게 모종으로 만들어서 뿌리는 게 좋더라고요. <clears throat> 네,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네, 그 다음 이거 같은 경우는, 네, 친환경 농장이라고 해가지고, 네, 이렇게, 네, 친환경 도시 농장이라고 해서 이게 있는데, 네, 이거는 버린 컨텐츠입니다. 하지 마세요. 네, 고렙 때 정말 할 거 없을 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이쪽으로 들어가 보시게 되면 이렇게, 네, 방명록이 나오게 되는데요. 네, 방명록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해서 알림, 일반, 이웃, 읍면, 방명록 등등, 네, 다양한 정보들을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 다음 차단 목록이라고 해가지고 약간 좀, 네, 아프리카의 블랙리스트, 그 다음 유튜브를 차단 이런 식으로 해서, 네, 이거랑 비슷한 게 있고, 그 다음 안전거래로 들어가시게 되면 이렇게 유저 간의 이렇게 거래 시스템을 또 하나 만들어 놨고요. 네, 그 다음 편지 쓰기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네, 편지를, 네, 다른 유저들한테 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걸 눌러서 갈 수 있는 곳이 월드맵인데요. 월드맵으로 들어가게 되면, 네, 월드맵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다양한 게 있습니다. 자, 일단 먼저 옵션 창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옵션 창에서는, 야, 네, 이런 게임도 흔치 않죠. 자, 음악 볼륨, 네, 줄였다가 키울 수 있고, 효과음 볼륨 줄였다가 키울 수 있고요. 자, 다음 푸시 알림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네, 일단 저는 이거 영상을 찍어야 돼서 전체 알림을 꺼놓은 상황이지만, 네, 보시면 새 편지, 방명록 색을, 체력 회복, 작물수확 안전거래 신청, 안전거래 완료, 이웃 요청, 건설단 참여 요청, 네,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또 이 게임이 1월에서 12월까지, 네, 1년간에 다 표현을 한 게임이라서 이렇게 또, 네, 지정한 월에 알림을 받을 수 있는 기능까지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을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렇게 설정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3G LTE 주의 메시지 등등, 네, 다양한 이렇게 메시지나 그 다음 도움말이나 배경음 등등 이런 게 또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 게임 같은 경우는 되게 좀 침묵이 좀 약간, 네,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침묵이 좀 중요하다고, 네, 느껴질 정도로 되게 좀 이웃 시스템이 되게 중요하게 돼 있는데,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자, 다음번에 한번, 네, 일단 이거 같은 경우는, 네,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을 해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 다음 이쪽으로 들어가 보시게 되면, 네, 자, 사랑방이랑 이웃, 그 다음 이웃 구해요, 그 다음 물건 팔아요, 그 다음에 물건 사요 등이 있고요. 네, 사랑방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그거, 네, 아, 얼마 전에 아니지, 좀 한참 된 걸로 알고 있는데, 네, 한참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일이 한번 있고 나서, 네, 저런 식으로 수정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자, 네, 아무튼, 예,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네, 그럼 게임에 대해서 간단한 부분들은 다 설명을 해드린 것 같네요. 자, 그러면, 그 다음 면 시스템이라는 게 있는데요. 네, 면 시스템 같은 경우는, 네, 지금 들어갈 수 있는데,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네, 지금 좀, 저건 좀 나중에 후반부에 하게 되는 시스템이기도 하고, 네, 지금 제가 좀 들어갈 정도로 면 상태가 좋은 상황이 아니라서, 네, 저거는 나중에 보는 걸로 하고, 네. 아, 맞다. 이거 눌러봐야지. 네, 이거. 네, 이걸 설명 안 드렸네요. 자, 일단 이거 같은 경우는, 네, 교환소라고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뭐, 네, 게임에서 뭐 장신구나 이런 걸 교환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이렇게 뭐 의상 등을 교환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잔치 교환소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네, 뭐 이런, 예, 이렇게 해가지고, 네, 다양한 뭐 이벤트 같은 거를, 네, 어떻게 할 수 있는, 네, 장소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지하실 같은 경우는, 네, 그지 같은 현질해야지 뚫을 수 있는, 네, 거의 현질을 안 하면 뚫기 정말 힘든, 네, 45렙 이상에서 나오는, 네, 대저택을 뚫어야지 언락이 되는 기능인데요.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네, 다양한 아이템들을 넣을 수가 있고, 네, 딸랑 10칸밖에 안 주면서 확장은 또 레알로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캐시, 레알이 캐시예요. 자, 그 다음 이거 같은 경우는 농업연구소인데요. 네, 여기서 미생물, 그 다음에 뭐 화학합성 입문, 효소 등을, 네, 다양한 연구를 진행을 해서, 네, 그 언락, 락되어 있는, 네, 잠겨있는 기능 등을 언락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요. 네, 저 같은 경우는, 네, 농업인을 꾸민 자동관수 시스템 뚫었고, 그 다음 소립자 물리학을 통해서, 네, 그 타임리프라고 하는 아이템을 이제 만들 수 있고, 그 다음 뭐 토지 개선을 뚫었는데, 네, 밭이 비싸서 살 수가 없습니다. <laughs> 아, 네. 아, 그리고 오늘 황호가 입질이 안 좋네요. 네, 그 다음, 네, 펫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네, 농장에 돌아다니면서 터치를 방해하거나, 네, 밭을 누르는데 막 거기 서 있어가지고 터치를 방해하거나, 아니면 뭐 어디다가 가서 뭘 파오거나, 아이템을 주거나, 아니면 돈, 레알 등을 주는 등의 역할을 하고요. <clears throat> 자, 만약, 예, 돌아다니는 애들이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무료 레알을 줘야 살 수 있는 오리둥지 이런 걸 사서 설치를 해서 그 안에 펫들을 집어 넣어 놓으면 됩니다. 레알을 주고 살 수 있어요, 여러분. 네. <laughs> 자, 네, 현질 팜을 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 현질 팜을 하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네, 그 다음 주민수첩 같은 경우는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이거는, 네, 큰 기능은 아니고, 네, 그냥 조경 포인트라고 해서 조경을 모아서 이렇게 얻을 수 있는 포인트를 통해서 영입을 하는 이렇게 NPC들 영입을 해서 이렇게 다양한 보너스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레알리 시간으로 30일, 그리고 당신의 시간으로 30분이라고 돼 있는데, 자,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돼가지고 뭐, 네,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네. 아무튼 이 시간 동안 여기도 또 작물이 썩어요. 네, 그놈을 작물 썩은, <laughs> 네, 그놈의 작물 썩기. 아, 진짜. 네, 작물이 썩어가지고, 네, 이 시간만큼, 네, 작물이 썩는 걸 방지를 해주게 됩니다. 자, 네, 당연히, 예, 인생이 쉽지 않다는, 예, 당연히 이 게임은 현질팜이라, 네, 조분녀나 최춘삼을 영입을 하기 위해서는, 네, 조분녀까지는 괜찮은데, 네, 아마 그 등나무가 그게 필요했었고, 네, 최춘삼을 영입을 하려면, 네, 무려 뽑기를 통해 뽑아야 되는, 네, 현질 뽑기를 통해 뽑아야 되는, 네, 망할 놈을 그게 필요하게 됩니다. 아, 네. 네, 현질 뽑기를 통해서 뽑아야 되는, 네, 조경 뽑기를 통해서 뽑아야 되는, 네, 그런 거를, 네, 그, 뭐더라? 유럽품 머시기였나? 아무튼 그게 있어야지 애가 오게 됩니다. 네. 그지 같아요. <laughs> 자, 그래가지고 저거 업데이트 됐을 때 예전에 좀 말이 많았었죠? 자. 그 다음 아래쪽에 있는 삼각형 같은 경우는 퀵슬롯입니다. 네, 이렇게 돼가지고, 네, 덧걸음이나 아니면 회복제 등을 등록을 시켜서, 네, 빠르게 이렇게 먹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네, 다음부터는 한 칸은 공짜지만 다음부터는, 네, 레알을 내야지 열 수 있는, 네, 현질팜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laughs> 자, 네, 보고 계시네요. 자, 네, 그러면 여기까지 추억 속 보름달이었고요. 네, 자, 두덕리 온라인이었습니다. 네, 는 농담이고, 네, 레알팜이었습니다. <laughs> 네, 이번에 그 4월 1일 만우절이라고 해가지고, 네, 배너를 한번 바꿔서, 네, 한번 장난을 쳐봤어요. 자, 네, 그러면 여기까지 추억 속 보름달이었고요. 네, 영상이 재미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그러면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